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어제 오후 실무협의에 나선 이철희 청와대 정무수석과 장제원 당선인 비서실장이 강하게 부딪힌 건 공석인 감사위원 인사권을 놓고서였습니다. 윤 당선인 측 핵심 관계자는 에스비에스에 어제 실무협의에서 문 대통령이 감사위원 한 명을 임명하게 해달라는 이 수석의 요구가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청와대 측은 장 비서실장이 한국은행 총재와 중앙선관위 상임위원, 감사위원 두 명 등 네 명의 인사권을 모두 넘기라고 요구해 이 가운데 감사위원 한 명만 문 대통령이 임명하고 나머지 세 명의 인사권은 넘기겠다고 한 거라고 반박했습니다.
이십이일 에스비에스 뉴스가 전한 문재인 대통령과 윤석열 당선인의 회동 결렬 이후였습니다. 문 대통령과 윤 당선인이 회동 날짜를 다시 잡기 위해서 양측이 협의를 하고 있지만 아직 결론을 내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십일일 실무협의에서는 감사위원 한 명의 인사권 문제를 놓고 양쪽이 접점을 찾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인사권 줄다리기의 직무실 이전 문제까지 얽히면서 문 대통령과 윤 당선인의 만남은 이번 주에도 기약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역대 전무후무한 상황을 연출하며 매일같이 문 대통령과 청와대를 압박하고 있는 윤 당선자와 국힘당 무리들, 결국 인사권이었습니다. 대통령과 당선인의 회동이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건 임기가 앞으로 오십육 일 남은 대통령의 인사권을 행사하지 말라는 이유 때문인데요. 보다보다 이런 정치 집단은 정말 처음 봅니다. 대통령에 당선되니 세상을 다 가진 듯한 생각을 하는 모양인데요. 이들의 지켜야 할 법조차 없다는 초법적 작태에 앞으로의 오 년이 깜깜하기만 합니다. 정말 보다보다 이런 아나무인의 무대뽀 정치 집단이 또 있나 싶은 거죠.
안보에 조그마한 불안 요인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정부 개최, 개최기에 더욱 경계심을 갖고 한반도 상황을 안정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매진해야 할 것입니다. 헌법이 대통령에게 부여한 국가 원수이자 행정수반, 군 통수권자로서의 책무를 다하는 것을 마지막 사명으로 여기겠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이십이일 오전 청와대 여민관에서 주재한 제십삼 회 국무회의의 모두 발언을 통해 군 통수권자의 책무를 다하겠다며 사실상 윤석열 당선인의 용산 국방부 청사 직무실 이전 계획에 안보 공백을 우려로 제동을 걸고 나섰습니다. 누가 봐도 이게 상식적인 문제인식인데요. 문 대통령은 우리 정부 임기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헌법이 대통령령에게 부여한 국가원수이자 행정수반, 군 통수권자로서의 책무를 다하는 것을 마지막 사명으로 여기겠다라며 각 부처도 국정에 흔들림 없이 매진하면서 업무 인수인계에 충실히 임해주길 당부한다라고 강조했는데요.
일하고 싶습니다. 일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개혁을 우회하거나 미래의 국민 부담으로 남겨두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게 그 골든타임이라는 게 있거든요. 이전할 수 있는 최소한의 시간이 이번 주라고 생각합니다.
어, 시작이 예.
이번 주까지 넘어가면 물리적으로 이게 이전이 제한될 수밖에 없거든요.
청와대를 들어가면 거기 권력에 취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들어가지 않겠다고 국민들께 약속을 했고.
그러나 윤 당선인은 청와대를 국민에게 돌려준다는 명분으로 문 대통령의 제동에도 현재 금융감독원 연수원 건물인 통의동 근무를 고집하고 있습니다. 집권 후에는 기어이 용산으로 이전한다는 방침을 꺾지 않아 불통 리더십이라는 비판이 들끓고 있는데요. 실제로 이십이일 발표된 미디어 토마토의 여론조사에서 국민의 오십팔 점 일 퍼센트가 청와대 용산 이전을 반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밀어붙이겠다는 거죠. 장제원 비서실장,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 김병준 균형발전 특별위원장 등 최측근조차 시간을 갖고 결정하자고 건의했지만 밀실에서 의견 수렴 절차도 없이 밀어붙이면서 향후 오 년 국정운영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데요. 용산 집무실 이전과 관련해 반발 여론이 확산되는 가운데 국힘당 경선 과정에서 윤 당선인의 멘토라는 의혹에 휩싸였던 천공의 과거 발언을 다룬 일곱 개 언론사의 기사들이 이십일일 보도됐다가 불과 몇 시간 만에 모조리 삭제되는 황당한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집권도전의 언론 통제라는 비판과 함께 용산 집무실 이전을 강행하는 이유에 천공 스승 무속 연관설이 끊임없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용산에는 어떻게 그 힘을 쓰느냐 하면 용이 와야 돼. 용이 어떻게 와요? 그냥 오면, 용은 그냥 오면 쓸모가 없어요. 여의주를 들고 와야 돼.
보수농객인 조갑제 전 월간조선 편집장도 지난 이십일 이례적으로 조갑제닷컴에 올린 글에서 운영한 사람의 문제를 장소에 뒤집어 씌우는 것은 미신이라며 청와대는 대한민국 민주발전의 사령탑이다. 제왕적 요소가 없지는 않지만 지난 칠십여 년 한국 현대사 중심을 이렇게 총체적으로 부정하는 것은 사실에도 맞지 않고 일종의 선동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천공이 운영하는 주식회사 정법시대가 윤 당선인이 집무실로 내정한 용산 국방부 청사와 십팔 분 거리에 나와 있어 무속 의혹이 확산되고 있는 건데요. 따라서 윤 당선인이 천공 강의에 따라 용산 국방부를 진작에 집무실로 점찍어뒀다는 지적이 나오며 무속 논란에 휩싸인 부인 김건희 씨의 압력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법시대는 천공의 정법 강의 동영상과 책 등을 출간하는 도서출판사로 등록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홈페이지에서 매일 업데이트되는 정법 강의 목차를 보면 국내 정치 현안이 중심으로 실제 천공 스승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에서는 윤 당선인과 관련된 강의 내용이 상당수 존재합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신냉전, 이십이 년 유월 지방자치단체장 선거, 대통령 인수위원회 구성과 활동 등의 제목에서부터 윤 당선인과 밀접한 내용으로 꾸려져 있는데요. 무속과 역술이 정치와 결합한 새로운 사이비 학문으로 보여집니다.
정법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해요. 손, 내 손바닥이 빨간 이유가 손바닥에서 에너지가 나가기 때문이고 이걸로 암 걸린 환자가 피를 토하고 암을 낳았다.
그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제가 믿을 거라고 생각하시고 하는 얘기예요.
아니요. 저는 이런 사람을 어떻게 알게 됐냐고 묻는 겁니다.
하는데 어떤 분이 이 유튜브가 재밌는 것들이 있다.
예.
그래서 아니 우리 부인에게 얘기해 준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이란 부인입니까? 아니, 정법을 만나셨죠?
만난 적 있습니다.
예, 몇 번 만나셨습니까?
뭐 한 몇 번, 뭐 좀 오래됐습니다. 네.
부인하고 같이 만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박근혜 정부를 구속 수사를 해가 이걸 세게 수사할 거냐 말 거냐 이것도 이 사람이 조언을 했습니까? 지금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겠다고 출마하시는데 이런 황당한 사람이 이런, 이런 헛소리를 하면 그러면 명예훼손으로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특검에 가서 그거는 아니 그걸 재미로도 볼 수 있는 거지. 그게 제 의사결정하는 아니 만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직접 만나셨으니까 하는 말이죠.
지난해 시월 오일 국힘당 대선 경선 육 차 토론회에서 유승민 전 의원은 윤 당선인이 역술인과 가깝게 지낸다는 의혹을 제기하며 정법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하는 천공을 아느냐고 따져 묻기도 했는데요. 앞서 지난해 삼월 천공은 와이티엔 인터뷰를 통해 윤 당선인이 검찰청장 때부터 고비 때마다 물어오면 답해주는 관계라며 자신을 윤 청장의 멘토라고 소개한 바 있습니다. 윤 청장과는 부인 김건희 씨의 소개로 알게 됐다며 당시 윤 청장과 열흘에 한 번 직접 만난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이러니 그의 용산 이전 강행을 무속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볼 수밖에 없는 겁니다.
소통하기 위해서 지금 대통령 집무실 이전하기로 했는데, 아니 지금 일부 이제 소문으로는 김건희 여사가 관저가 그 안에 있는 거를 되게 별로 탐탁치 않아 해서 자꾸 바깥으로 지으려고 뭐 용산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실제로 있어요.
어. 아니, 그거는 전부 지금 민주당 측에서 풀, 전부 지금 가짜뉴스 만들어 퍼뜨리는 거예요.
아, 가짜뉴스입니까?
가짜뉴스죠. 왜냐? 처음에 이, 이걸 구상할 때 저기 정부 종합청사를 가냐, 거기에 붙어있는 외교부 청사를 가냐밖에 없었는데 경향신문의 국방 전문기자가 용산시대를 열으라 그러면서 쓴 거예요, 칼럼을.
예, 예. 음.
그래서 그걸 담당하는 실무자가 그 신문을 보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한남동 공간에서 왔다 갔다 왔다 오 년 내내 왔다 갔다 갔다 하는 것이 국민적 불편을 이걸 감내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있을 수가 없다 생각해서 국방부로 가본 거예요.
예. 아, 그러면은 경향신문 기자 아이디어에서 나온 거예요?
그렇죠.
용산이?
예.
이런 가운데 윤핵관으로 알려진 권성동 의원은 이십일일 엠비엔 판도라에 출연해 청와대 집무실 이전을 용산 국방부로 결정되게 된 이유를 경향신문 칼럼 때문이라고 주장했는데요. 진행자가 대통령 집무실 이전, 김건희 씨가 관저 안에 있는 걸 탐탁치 않아 해서 용산으로 가려 하는 것이라는 말이 있다라고 언급하자 권 의원은 그건 전부 민주당 측에서 가짜뉴스 만들어 퍼뜨리는 것이라고 강하게 부인했습니다. 이어 처음 구상할 때 정부 청사로 가느냐, 외교부 청사로 가느냐밖에 없었는데 경향신문의 국방 전문 기자가 용산 시대를 열라며 칼럼을 썼더라며 담당 실무자가 신문을 보고 가만히 생각해보니 한남동 관저에서 오 년 내내 왔다 갔다 하며 국민적 불편을 감내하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거라고 생각해서 국방부로 가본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지난 십오일 경향신문은 청와대는 국방부로 가야 용의 땅 대통령의 시대라는 제목의 칼럼을 실었습니다. 하지만 경향신문 칼럼을 보고 불과 며칠 만에 용산으로 결정했다는 권 의원의 답은 같은 날 김재원 최고위원의 발언과는 완전히 배치되는데요.
선거 과정에서 이제 계속 이제 그 팀이 있었고 검토를 해왔다는 말씀이시면 그럼 선거 과정 때도 용산도 검토가 되고 있었던 겁니까?
네. 용산도 검토가 되었어요.
근데 왜 근데 그러면 이게 공개가 안 됐습니까? 선거 과정에서.
어, 선거 과정에 용산까지 검토하면 논란이 시작이 될 수가 있고, 광화문이라고 하는 것은 과거에 이미 그 저 문재인 대통령이 광화문 시대위원회까지 만들어서 어, 추진했던 사안이기 때문에 어, 이 문제에 대해서 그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 표현한 것일 뿐이고, 사실은 용산까지 넣어서 광범하게 검토했었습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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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 최고위원은 이날 엠비씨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과의 인터뷰를 통해 이미 윤 당선인이 후보 시절에 용산을 염두에 두고 조사를 끝냈다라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용산이라고 말하면 반발할 것 같아서 광화문 시대를 통칭한 거라고까지 말했는데요. 권 의원은 경향신문을 핑계댔고 김 최고위원은 이미 용산 집무실을 구상했다는 얘기로 서로 입도 맞지 않을 뿐더러 모두 광화문 이전이 거짓 공약이라는 것을 인정한 셈인 거죠.
어, 누나 저기 내 아는 그 도사 중에 그 사람이 누구지? 이름은 내가 잊어버렸는데 총장님이 대통령이 된다 하더라고.
응,
근데 그 사람이 어, 청와대 들어가자마자 어, 영빈관을 옮겨야 된다 하더라고.
응, 응.
어,
옮길 거야.
옮길 거예요. 음.
응.
하지만 가장 합리적인 추론은 지난 서울의 소리의 이명수 기자와 김건희 씨의 일곱 시간 녹취록에 나온 영빈관 터가 좋지 않아 옮겨야 한다는 발언 내용입니다. 결국 국가의 중대 사안인 집무실 이전을 두고 김건희 씨가 미신을 추종하고 윤 당선인이 이를 따랐다는 비판이 제기되는 대목인데요. 우리가 우려했던 대로 대한민국은 무속의 나라로 빠르게 가고 있습니다.